뉴스 코멘터리 막점 마쿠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진실의 절반만 밝혀진 셈입니다. 나머지 진실의 절반은 즉시 상고를 통해 대법원에서 반드시 밝히도록 하겠습니다.
김경수 지사 이제 항소심에서 징역 2년 선고를 받았는데,
그쪽에 가깝게 예상을 했습니다. 닭갈비 얘기는 그러니까 변호인 측이 주장을 한 거잖아요.
네.
그렇게 가져가서 먹었다고 해서 뭐 앞뒤로 전후로 시간이 없는 것이냐라고 했을 때는 어차피 다 불분명한 타임라인이었고 구체적인 정황들이나 이런 것들을 인정을 한 거라서 유죄 가능성이 좀 있다라고.
실제로 닭갈비 그 부분, 영수증 부분은 판단을 안 한 것 같아요.
예.
그냥 넘어가 버린, 아마도. 예.
재판부가 아예 중요하지도 않게
그날 갔다고 그냥 본 거예요.
뭐 어쨌든 사실관계에 관한 다툼이기 때문에 법정에서 추가로 다뤄지겠지만 이 사건이 유죄 나온 부분은 포털의 업무를 방해했다는 건데 글쎄요, 그 사안 가지고 징역 2년이 선고되는 것이 적정한 건지에 대해서는 좀 의문이 남습니다.
그 역댓글 부분입니다. 그 부분은 또 이후 무죄가 됐어요. 다 유죄를 하면서 그 부분은 빼버렸어요. 왜냐하면 너무 문재인 후보를 비판하는 글들을 많이 만들어냈다라는 거예요. 그 부분이 저는 대법원 가서도 좀 다툼이 있지 않을까. 댓글 작업할 때는 같이 공모를 했다가 역댓글 달 때는 드루킹하고 그 일당만 했다라는 거는 공모를 안 하고 이렇게 분리해서 판단하기 가능한가 생각도 들어요.
앞뒤가 좀 안 맞는 느낌.
근데 사실 그 역댓글이 전체 댓글에 비해서 굉장히 미미했다는 것 같고 드루킹 같은 경우는 분명한 목적이 있었죠.
예.
이거 해줘서 우리가 뭐 총영사 자리 받겠다. 안 주니까 이렇게 우리가 이런 능력을 과시하기 위한 그런 작업으로는 역댓글 작업을 할 수 있다고 보고 저는 이 정치 관련된 재판에서 이재명 지사 사건 같은 경우는 가치 판단이 중요한 사건이었어요.
네.
사실은 다 나와 있잖아요. 토론회에서 무슨 말 했는지. 근데 그게 허위 사실로 용인되는 건지 아닌지를 대법원에서 가치 판단을 딱 해준 거고 김경수 지사 사건은 가치 판단이 중요한 게 아니라 사실관계가 중요한 거예요. 이게 킹크랩 시연을 봤으면 가치 판단이 들어갈 여지가 거의 없는 거예요. 근데 1심과 2심 거의 동일하게 수만 쪽의 노트를 받고 2심에서는 로그 기록 접속이 됐는지를 다 봤어요. 그게 김경수 지사 변호인 측 기록과는 배치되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아,
그 16분 동안 그 폰으로 계속 연결이 된 거죠. 핸드폰 로그 기록 끊기자마자 컴퓨터로 접속되는 거 이런 것까지 기록을 다 분석했기 때문에 잘 아시겠지만 대법원에서는 사실 판단 뒤집진 잘 않잖아요.
몰라요.
이 판단에 대해서 잘 아시잖아요.
몰라요.
<laughs> 네.
자기도 그래 얘기해도 몰라요. 제가 다 어떻게 합니까?
대법원은 이제 법리 판단하고 가치 판단하는 곳이기 때문에 1심과 2심이 동일하게 내린 이 사실 판단 안.
근데 이거는 사실관계를 인정하면서 과연 이게 공모냐 아니냐 이 가치 판단은 아직 남아있지 않을까 저는 생각도 듭니다.
저는 오히려 2심에서 무죄받은 공직선거법이 대법원에서 유죄 취지로 저는 파기환송될 수도 있다고 봅니다.
아하. 아하.
이게 센다이 총영사 자리 제안한 거는 사실이라고 또 2심에서 인정했어요. 근데 왜 무죄가 됐느냐? 지방선거에 김경수 지사가 후보로 나올지 안 나올지 특정되기 전이기
특정이 안 됐다는
특정이 안 됐죠.
때문에 무죄라는 건데 사실 정치권에서 선거운동하면 누구 후보를 밀어달라는 게 아니라 우리 당 밀어달라는 그런 제안들을 참 많이 하거든요.
전이라는 거죠.
후보만 딱 안 정해져 있으면 다음번에 우리 당 도와줘. 그럼 우리가 대사 자리 줄게. 이래도 이제 공직선거법 위반이 아니게 되는 건가?
네.
오히려 이게 저는 대법원에서 유죄가 될 수도 있다고 봐요.
유죄가 될 수도 있다. 자, 어쨌든 간에 대법원 가면 꽤 오래 걸릴 것 같아요. 다음 보궐선거 때까지는 안 될 것 같고, 제 생각에.
저는 이 사건의 교훈이 배고프다고 길바닥에 떨어진 거 아무거나 주워 먹으면 안 되는, 배탈 나는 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엄청나게 많은 정치 브로커들, 정치 자영업자들이 어떻게 해서든 줄을 대려고 하는데 그중에 하나가 드루킹이었고 정말로 절실했게 도와준다니까 만났는데 그게 여기까지 온 거예요.
네네.
그래서 이거는 앞으로 뭐 대법에서 뒤집힐 가능성도 있지만 어찌됐든 만난 것 자체가 부적절하고 그런 사람들하고 선을 그어야 된다.
네. 김경수 지사의 어떤 대권 행보 쉽지는 않겠죠?
음.
저는 차기는 불가능하다고 봅니다. 뭐 대법원에서 무죄 판결이 나도 사실 경남 도정에 집중한다고 하지만 서울, 경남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뭔가 성과를 좀 보여준 게
아, 예. 네. 홍준표 지사도 그렇게 했잖아요.
음.
없잖아요. 저는 홍준표 지사도 대권감이 아니라고 봅니다. 그래서 더불어민주당에 이낙연 대표도 있고 이재명 지사도 있는데 만약에 대법원에서 무죄 판결 나도 김경수 지사가 등판해야 될 상황인가?
네.
그렇지는 않다고 보고 오히려 이 김경수 지사가 이렇게 좀 묶여 있는 게 법원 판결에 전 이낙연 대표한테 오히려 더 악재인 것 같아요.
근데 극적인 반전을 보면 홍준표 당시 이제 후보인데 경남지사 똑같아요. 경남지사 하다가 1심, 2심까지 유죄다가 무죄로 바뀌었어요. 대법원 가서.
네.
그러면서 일약 그냥 지지율 엄청 받아가면서 자유한국당 후보가 된 거거든요. 그럴 가능성도 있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뭐 본인이 다음 대선을 준비한다라는 얘기를 어디서 한 적이 없잖아요. 그냥 밖에서 그런 얘기들을 타천으로 하는 거고 시련을 겪으면서 오히려 정치인은 크는 거거든요.
네.
네.
만약에 무죄 판결을 받거나 출마에 지장이 없는 형을 받는다면 오히려 이 사건으로 인해서 김경수 지사의 정치적 입지는 더 탄탄해진다고 볼 수도 있죠.
단단해진다.
네.
여권 내에서는 지금 결과가 특히 이재명, 이낙연 두 사람 구도인데 누가 더 나쁠까요?
저는 김경수 지사가 못 나오니까 이낙연 대표가 더 이득이다. 저는 이렇게는 안 봐요.
음.
왜냐하면 차라리 김경수 지사가 털고 나와서 이낙연 대표를 친문의 후보로 밀어주면 그게 어떻게 보면 추진력이 더 생기는 건데
아하.
네.
지금은 묶여있는 상황에서 오히려 이게 친문의 어떤 정서가 조금 쪼개지지 않을까.
음.
그래서 이게 이재명 지사가 더 반사 이익을 누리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대법원 재판도 꽤 오래 또 꽤 다툼이 좀 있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봅니다.
네. 저는 처음 그런 언론 보도를 본 것 같아요. 판사가 아프다고 새로운 형태의 보도였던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예, 판사가 아프다고. 전임 재판부에서 했어야 되는데 넘기는 바람에 예, 2년 걸렸죠.
22개월 걸렸으니까 거의 2년 걸렸으면은 뭐 평시에 한 3배, 4배 정도 걸린 거예요, 지금.
그렇죠. 결국 도지사 다 하겠어요. 어떻게 되든 간에.
뭐 그렇게 될 가능성이 매우 높아졌죠.
네, 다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예.
목요일 밤 11시 뉴스 코멘터리 막점 맞고 많은 시청 바랍니다.
OBS.